아, 여러분 1.5년 구독자 배지도 새로 생겼어. <laughs> 1.5년부터는 선글라스를 벗어요. 그리고 퐁퐁이 눈을 뜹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퐁퐁갓수의 진화야. 자, <laughs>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퐁퐁갓수가 이제 살짝 실눈을 뜨고 있어. 그래서 이제 2개월부터 눈이 부셔가지고 선글라스를 낍니다. 선글라스가 점점 더 반짝여요. 햇빛이 이제 더 쨍해지면서. 그러다가 이제 LED 선글라스로 바뀌고 화려해질 대로 화려해지다가 이제는 태양을 머금은 눈빛. <laughs> 거기서 이제 무지개까지 이제 눈빛을 <laughs> 머금어 버리는. 그래서 점점 퐁퐁갓수가 진화하는 걸로 이제 볼 수 있어요. 탐이 나신다고요, 여러분? 꾸준히 구독하시면 됩니다. <laughs> 2년 동안 구독하시면 화려한 눈망울을 보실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잼든 쓰기 좋은 킬러가 뭐가 있을까? 아니면 초보 너스인 척 어때? 이제 연습한 너스인 척 하는 거야. 이런 거 달고 서리눈으로? 칼도 이거 기본으로 해. 이런 것도 다 빼, 다 빼. 못하는 너스인 척 잼든 올킬 시도하기. 자, 방제 바꿨습니다. 아, 다인큐 같은데? 한국인 다인큐 이런 거 안 속을 텐데. 한번 해볼까 그래도? 잼든으로 올킬 하려면은 회색 갈고리 기준으로 3분의 1에 걸어야 절대 못 나가거든요. 일부러 잼든은 걸고 구출하게 냅둬야 돼. 어? 잠깐만. 쭌댔는데? 그냥 열심히 해도 안 되는 맵이 나와버렸는데요? 근데 나 너스 할 때마다 래리맵 나오는 거 진짜 미쳤다. 이 정도면 나 진짜 저주 아니야? 나 너스 할 때마다 래리맵 나오는데? 진짜로? 아, 농담이 아니라 너스 할 때마다 맨날 래리맵 나와. 얘네 뭐 안 돌리고 있는데? 아, 나도 모르게 블링크를 또 써버렸어. 근데 이번 판은 열심히 해도 안 되겠는데 그냥? 아, 너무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야, 뉴비들은 아니야. <clears throat> 뉴비들은 아니고. <laughs> 아, 못하는 척을 계속 해야 되는데 이 판은 그냥 못하는 척을 안 해도 어차피 어려운 맵이라 알아서 이번 판은 망하게 될 거야. 그렇게 되어 있어.
아이언 유엘 게다가 앞에 드와이트도 있고요. 사람들이 내가 잼든인 거를 금방금방 의심하는 게 너무 발전기 견제퍽을 안 끼는 것도 문제인 것 같아. 루인 하나 정도는 약간 위장 전술로 껴야 되지 않을까? 그죠? 루인 하나는 껴야. 아, 깜짝이야! 아, 진짜 개깜짝 놀랐네. 아, 진짜. 아, 진짜 상상치도 못하게. 근데 이게 잼든을 all kill 해야 되는 거라, 잼든을 all kill 해야 되는 거라 데이비드 이 미션은 이번 판에 깰 수가 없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아, 뭐, 너스 이거 못하는 척 해야 되는데. 오케이, 굳이 이번 판 아니어도 언젠가 데이비드 만나면. 발전기 뭉친 것까지 보고 있네. 아, 이러지 마, 퐁퐁아. 무지성으로 해. 아, 저런 것도 보면 안 되는데. <laughs> 저런 것도 보면 안 되는데. 시계. <laughs> 아니, 근데 요즘 진짜 아이언님 많이 낀다. 아딱! 근데 못하는 너스인 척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래리맵이 나와서 실제로 못하는 너스가 됐음. 다 아이언율이야, 게다가. 아니, 얘 막걸 아니에요. 아, 잠깐만. 아, 이런 블링크 쓰면 안 된다고, 퐁퐁아. 아니, 굳이 못하는 척 연기를 안 해도 이 래리맵에서는 그냥 워낙에 <laughs> 힘들어서. <clears throat> 히. 근데 지금 발전기 견제폭을 하나도 안 꼈는데 왜 이렇게 느려, 발전기가? <laughs> 발전기가 엄청 느린데?
뭐야? 나 발전기 견제포 하나도 없는데다가 엄청 대충 하고 있는데, 아, 이 사람들 그냥 나갈 것 같은데 느낌이? <clears throat> 그냥 긁는 척해. 그냥 어차피 하다 보면은. 얘 막걸 아니죠? 나 데이비드만 이걸 했지? 왜 이렇게 잘 되지? <laughs> 진짜, 진짜 대충 하는데 왜 이렇게 잘 되지? 이러면 사람들이 그냥 바로 문 열고 나갈 것 같은데? 아니야, 심리전 걸고 꺾는 사람도 많았어. 그리고 이 맵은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꺾든 안 꺾든 그냥 그냥 너스가 불리한 맵이에요. 아? 방금은 진짜 실력이었고 저거 걸면 안 돼. 데이비드 죽이면. 데이비드 죽이면은 all kill 안 돼. 잼든으로. 일부러 안 걸어야 돼 저거. 아니야. <laughs> 너 조금만 기다려라 데이비드. <laughs> 야, 이 사람들 돼지인데 막 다 일일이 치료하면서 돌리나봐. 발전기. 아, <laughs> 어떡하죠? 이 사람 몇 거리였지? 나 기억이 안 나. 이 사람 막걸리인가요? 나 그런 거 하나도 안 세고 지금 해가지고. 막걸리라고 얘? 1122예요? 막걸리예요? 아, 안 돼! <laughs> 살려줘야 되잖아! 아, 이거! 아, 살려줘야 되잖아! 야, 이 판 그냥 제대로 했으면 all kill 했겠다. 왜 이렇게 게임이 쉬운 것 같지? 아! 얘는 확실히 막걸 아니죠? 그럼 걸자. 한 방 들통난 거는 크게 상관없어. 야, 벌써 7골이야. 그러네, 나 무조건 펠릭스 찾아야 되네. 아, 그러네? 나 무조건 펠릭스 찾아야 되네? 펠릭스가 아닌 애 찾으면은 나 이거 의미가 없잖아. 그러면은 나 잼든으로 all kill 못하잖아. 큰일 났네? 아, 많이 걸지 말걸. 젠장. 많이 걸어버렸어. 어떡해. 많이 걸었어.
그리고 얘네 안 구해, 지금. 내가 열고 찾자고? 어, 찾았다, 펠릭스! 펠릭스 찾았어! 펠릭스 찾았어! 아니야, 나 펠릭스를 이제 눕혀야 돼, 그니까 뭐냐, 걸어야 되는데. 나이스. 아하. 요건 진짜 실수야. 일단 열어야 잼든을 쓰는데 얘네가 안 열어, 문을. 어, 열었다! 아! 잠깐만! 진짜 실수했어. 오케이? 자, 여기서 지금 쟤네 지금 출구 쪽에 있어요? 일부러 좀 멀리 가. 그래서 구하러 와. 그렇지, 그렇지, 와야지. 구하러 와야지. 구하러 와야지. 구하러 와야지. 구하러 와야 돼. 자, 여기까지만 하고 이러다가 아예 펠릭스 못 걸 수도 있으니까. 어어? 어어? 이게 대화가 찼어? 됐어! 제발 얘들아! 조금만 더 낚여줘, 제발. 그렇지, 이러면 이제 다른 애들이 욕심 부려가지고 다른 애들이 욕심 부려서 안 당할 거거든? 3분의 1에 걸면 돼, 3분의 1에. 나이스! 야, 이제 걸면 돼! 이제 걸면 죽음이야! 이제 걸면 돼! 조금만 더 있다가 확실하게. 지금이다! 이제 못 나가! 얘 막걸리예요?
얘 왜 막걸리야? 얘 첫걸이라며! 얘 첫걸이라며! 누가 얘 막걸 아니라고 했어! 누가 얘 막걸 아니라고 했어! 겨우겨우 잼든각 나왔는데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겨우겨우 올킬인데 이거 누가 이거 막걸 아니라 그랬어? 누가 막걸 아니라고 했어? 아, 올킬에도 하나도 안 기뻐. 래리맵에서 애도 안 끼고 올킬에도 32,000점 풀점수 받아도 하나도 안 기쁘다고. 아, 진짜 너무 절호의 찬스였는데. 누구야? 아까 펠릭스 걸라고 했었던 사람. 누구야? 나 무조건 펠릭스 찾아야 되네?
트수가 미션에 독을 뿌렸다. 느낌표 점, 느낌표 점, 느낌표 점, 느낌표 점, 느낌표.
아! 실패했어요. 그냥 걸어 그냥. 아, 곧바로 나갔어. 누구 눈치채고. 아, 그냥 아까 판에 깼어야 돼. 진짜 아까 판에 펠릭스 누가 골라 그런 거야 진짜. 잠깐만, 여기서 아, 후레쉬를 맞아버렸어. 아, 여기서 성공했으면 잼든인데. 아, 여기서 성공했으면. 이러면 아, 또 실패했어. 아, 이게 생각보다 각이 잘 안 나와. 아, 진짜. 아, 아까 래리맵에서 깼어야 됐어. 아, 진짜 아까.
미션 실패.
아, 오케이. 여태까지 계속 잼든으로 2시간 반 동안 고통받았으니까 나 지금 너무 스트레스 만땅이야. 자, 지금 4주술 퍽으로 갑니다. 설마 이번에도 래리맵이라고? 진짜 지랄, 거짓말하지 마. 이번에도 래리맵? 나 진짜 <laughs> 나 오늘 치사량 너무 지금 넘겼어. 데바데 하면서 암 걸릴 수 있다면 나 지금 거의 암 말기야 지금. 아, 진짜 미친!